갑질의 신세계를 봤다. 김무성 의원이 선보인 노룩패스 이야기다. 그가 공항 입국장에서 수행원에게 캐리어를 밀어보낸 영상은 엄청난 화제가 됐다. 그를 맞이하는 수행원이 고개 숙여 인사했지만 김 의원은 눈길 한번 주지 않고 그쪽으로 가방만 굴려보냈다. 수많은 카메라가 지켜보는데도 이미지 관리 차원에서 약간의 연기조차 할 필요를 못 느꼈을 정도로 그에겐 당연한 일이었다. 실제로 그는 이후 논란을 해명하라는 요청을 받자 그게 왜 문제가 되냐, 바쁜 시간에 쓸데없는 일 가지고 라고 응수했다. 영상이 검색어 상위에 오르며 논란이 됐던 건 아마 숙였던 고개를 들자마자 황급히 가방을 잡아내던 수행원의 모습에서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그 맛, 모멸감의 맛이 느껴졌기 때문일 것이다. 국어사전에서 설명하는 모멸감의 뜻은 업신여김과 깔봄을 당하여 느끼는 수치스러운 느낌이다. 김찬우 교수의 책 모멸감을 보면 자신의 결핍과 공허를 채우기 위해 한국인이 가장 많이 취하는 방법 중 하나가 다른 사람을 모멸하는 것이라고 한다. 위계를 만들어 누군가를 무시함으로써 자신의 존재감을 확인하는 것이다. 나 또한 김무성 의원의 캐리어 영상을 반복해서 봤다. 그러다 좀 슬퍼졌는데 수행원의 모습에서 잊었던 모욕들이 되살아났기 때문이다. 내가 무엇을 잘못했는지를 습관처럼 곱씹었던 밤이었다. 터벅터벅 집에 돌아와 신발을 벗어도 밖에서 묻혀온 부정적인 말들은 털리지 않고 방까지 따라 들어왔다. 대학 때 생활비를 벌기 위해 주말이면 영화관, 호프집, 패밀리 레스토랑 등에서 아르바이트를 했다. 나에겐 긴장된 일터가 손님들에겐 서비스를 받으며 일상의 스트레스를 풀어내는 힐링의 장소였다. 친절과 웃음을 끝없이 요구받는 것이 버거워서 그만두고 싶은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다. 출근할 때면 걸리적거리는 자존감을 작게 접어서 집에 두고 나서곤 했는데 너무 자주 숨겨두다 보니 정작 필요할 때조차 꺼낼 생각을 하지 못했던 것 같다.
머리가 나쁘니까 이런 데서 일하지. 같은 말을 손님들은 아무렇지도 않게 했다. 그들만이 아니다. 그런 이상한 말은 도처에 있었다. 대학 때 사귀던 연상의 남자친구는 넌 여자가 기가 너무 세서 문제야 라고 말했다. 강의 중 여자들은 이기적이라 기업이 싫어한다라고 한 교수도 있었다. 덩치 큰 여자 후배가 치마를 입고 온 날 남자 선배가 낄낄대며 말했다. 야, 너 용기 있다. 이처럼 편견에 찌든 말, 고압적인 말, 폭력적인 말들은 나를 쪼그라들게 했다. 물론 그 중엔 악의 없는 농담도 있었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상처를 주지 않는 것은 아니다. 나이를 먹어가면서 나는 사람들의 이상한 말에 분명히 대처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다. 왜냐하면 무례한 사람들은 내가 가만히 있는 것에 용기를 얻고 다음에도 비슷한 행동을 계속했기 때문이다. 그들은 삶에서 만나는 다음 사람들에게도 용인받은 행동을 반복했다. 또한 나는 그런 말에 대응하지 않음으로써 패배감을 쌓아갔고 그렇게 모인 좌절감은 나보다 약자를 만났을 때 터져나오기도 했다. 갑질의 낙수 효과다. 모두에게 친절한 것이 능사가 아니라는 건 한 기업에서도 증명했다. 성희롱이나 폭언을 하는 고객에게 두 차례 경고한 후 그치지 않으면 상담원이 먼저 전화를 끊어라. 이천십이 년 현대카드가 전화상담 직원에게 내린 지침이다. 이천십육 년부터는 폭언과 성희롱 외에 인격 모독이나 위협성 발언을 하는 고객의 전화도 끊을 수 있게 했다. 이 엔딩 폴리시를 시행한 결과 상담원의 이직률이 크게 낮아졌다. 이 지침은 폭언하는 고객들에게도 영향을 줬다. 상담을 중단하겠다는 경고만 해도 당황하며 태도를 바꾸는 사람이 많았다고 한다. 무례한 사람도 처음부터 그런 사람이었던 건 아니다. 사람은 역할에 따라 적절한 옷으로 갈아입는데 어느 순간부터 갑의 옷을 벗는 걸 잊는 것이다. 회사에서 대표인 사람이 집에서나 친구를 만날 때조차 대표처럼 행동하는 모습을 많이 봤다. 나이가 들고 사회적 지위가 올라가면서 행동을 제재하는 사람들이 줄어들자 자신이 옳다고 용기가 생긴 것이다.
그러면서 무례함이 걷잡을 수 없이 부풀어 올랐고 풍선처럼 부푼 무례함으로 높이 떠오르자 모든 사람이 그의 발 아래 있게 됐다. 갑질, 개저씨 같은 한국어가 수출되는 세상이다. 영국 매체 인디펜던트는 이 표현을 설명하며 갑질은 한국의 고질적인 문제라고 지적했다. 갑질의 대물림은 우리 세대에서 끝내야 한다. 그러려면 사회적으로 서로의 갑질을 제재할 수 있는 분위기를 조성해야 한다. 누구든 의사를 명확히 표현하는 것이 장려될 때 수평적이고 자유로운 문화가 우리의 유산으로 남겨질 것이다. 참는 것이 미덕인 시대는 끝났다.